잠언 30장 15절 구약성경 945페이지 우리 다 찾아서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945페이지 구약성경 945페이지 잠언 30장 15절 말씀입니다. 잠언 30장 15절 말씀. 네, 이것도 짧으니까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0장 15절 말씀, 구약성경 945페이지. 예, 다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며 어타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다시 한번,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 있나니, 서넛이 있나니. 아멘. 잠언에 대해서 몇 가지 입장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잠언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 교훈들을 편집한 인간의 작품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이론이 있습니다. 이는 자유주의자나 진보주의 신학자들이 말하는 편집설에 따른 것입니다. 이들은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골라내어야 하는데 잠언도 바로 편집된 인간의 작품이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에게 잠언으로는 설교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는 이단보다 더 악한 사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두 번째는 잠언을 하나님의 말씀이기는 하지만 온전한 복음이 아니다. 그냥 삶에 도움이 되는 교훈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예로는 루터가 야고보서를 믿음보다 행함을 강조하니까 복음을 말하지 않고 있다며 그냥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평가절하한 것과 비슷한 생각이 되겠습니다. 물론 명백히 루터는 나중에 야고보서를 잘못 이해했다고 했습니다. 루터는 후에 이 잘못을 깨닫고 크게 후회하며 야고보서에 대한 시각을 교정했습니다. 그런데 잠언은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을 가리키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잠언은 하나님의 은혜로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담고 있는 소중한 말씀입니다. 잠언은 줄곧 지혜를 얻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보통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잠언 8장 27절에서 30절을 한번 읽어보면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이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했습니다. 잠언 8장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지혜가 곧 인격입니다. 그 지혜가 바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곁에 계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가 창조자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지혜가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잠언은 지혜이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냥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예수님의 지혜니까 잠언을 잘 듣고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처세술을 가르쳐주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발견해야 하는, 예수님의 복음을 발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은혜다라는 말은 과연 맞는 말입니까? 아니면 틀린 말입니까? 구약도 은혜로 받는다는 것을 율법과 예언을 통해서 그러니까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은혜라던 말은 맞는 말이 아니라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구약도 역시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율법과 예언을 통해서 가르쳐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넓게 말하면 구약도 예언과 예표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영생의 말씀인 것입니다. 잠언은 구약 중에서 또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주시는 구약의 복음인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이것을 바로 보게 되면 어디를 읽더라도, 성경의 어디를 읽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믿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을 그냥 세상 말 사람처럼 처세술을 위한 책이 아니라 왕의 복음으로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의 내용을 믿어서 우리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복음은 무엇이며 구원은 또 무엇입니까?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출애굽하는 것이 구원입니까? 아니면 애굽 땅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입니까? 온전한 구원은 이 두 가지가 다 합쳐져야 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어 나오는 그것은, 출애굽하는 것은 구원의 시작이라 할 수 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구원의 완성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에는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뭐로부터의 구원, 또 뭐뭐를 향한 구원, 이렇게 두 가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확실히 죄와 멸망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우리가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로 가는 구원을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계속 십자가만 말하는 것입니까? 히브리서 6장 1절과 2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초보의 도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대한 교훈의 틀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도가 복음입니다. 그런데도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초보는 무엇이겠습니까? 죽은 행실의 회개함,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세례와 안수, 부활과 심판에 대한 내용들이 복음의 초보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계속 이것만 강조하며 이것만 이루어지면 복음이 다 완성되는 줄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은 더 온전하고 더 성숙한 복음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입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것이 바로 초보 신앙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믿으며 그분께 온전히 드리며 헌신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헌신까지 해야 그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했습니다. 우리 몸을 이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단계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믿고 순종하며 주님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잠언은 하나님 나라의 왕을 예표하는 솔로몬 왕이 그의 자녀인 왕자들에게 교훈하는 형식으로 쓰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 구원을 받았을 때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 거듭난 우리들을 가르쳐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잠언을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분이 인간을 만들 때 본래 디자인한 그런 사랑과 기쁨, 왕권, 번성, 부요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풍성히 누리며 나누어지는 복의 근원으로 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잠언을 통해서 왕이신 예수님을 반드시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며 나의 왕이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입니다. 잠언 30장 15절 말씀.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으니나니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왜 거머리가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남의 피를 빨아 먹고도 배부를 줄, 감사할 줄 모르는 거머리 같은 존재가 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알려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어떻게 또 예수님의 복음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오늘 이것을 한번 묵상하며 기도의 제목을 삼아야 하겠습니다. 첫째, 거머리가 거머리를 낳듯 출생이 앞으로의 신분을 결정합니다. 남의 피를 빨아먹으며 사는 거머리는 자기만 있고 자기만 위해 사는 세상과 육신과 정욕에 속한 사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거머리와 같은 사람들은 자기 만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 배만 위하여서 사는 부류들인 것입니다. 잠언 로마서 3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달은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나니라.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했습니다. 이 앞에 언급된 사람들은 뼛속 깊은 죄인으로 혈과 육에 속해 살다 영원히 멸망당할 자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나기 전에 불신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구에게서 태어나는 겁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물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생이 이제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거머리로 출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요, 복의 근원으로 거듭난 자는 그 속에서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육으로 난 자는 육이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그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육으로 난 자입니까? 아니면 거머리입니까? 복의 근원입니까? 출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분, 출신 성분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거머리 같은 존재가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반드시 자신들의 출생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까? 이 확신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출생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질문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출신이 달라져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다고 다고 하는 것은 바로 거머리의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새 번역 성경에는 쉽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잠언 3장 15절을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보면 거머리에게는 달라 달라 하며 보채는 딸이 둘이 있다. 전혀 배부른 줄 모르는 것 셋, 만족할 줄 모르는 것이 넷 있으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다고 다고는 바로 달라고 달라고 보채는 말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까? 그렇다면 계속 하나님께 달라고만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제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를 드립니다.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서 주시옵소서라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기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대부분이 주시옵소서라고 끝나고 있습니다. 받으시옵소서, 나는 베푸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는 아주 적다는 것입니다. 믿기는 하지만 여전히 어린 아이같이 미성숙한 신앙의 초보 단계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 현실인 것입니다.
말로는 거듭났다고 하지만 전도하고 선교하자라고 하면 부담을 느끼며 움츠러듭니다. 제발 좀 조용히 내가 믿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제대로 받은 사람은 어떻게 조용하게 그리 믿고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복음 받은 자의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나만 잘 먹고 잘 살라는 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까? 옆 사람은 멸망당하고 있는데 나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나만 예수님으로 이기적으로 나만 잘 살고 죽어서도 영원한 천국에 나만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믿어 은혜와 복을 받았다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은 외면하며 아직 예수님을 몰라 믿지 못해 멸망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줄 만큼 사랑이 없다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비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바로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을 흘러보내서 다른 사람들도 복을 받게 하라고 강조해야 하겠습니다. 은혜와 복을 받고도 기뻐할 줄도 감사할 줄도 헌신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 바로 거머리와 같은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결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거머리는 자기만을 위해 남의 생명과 남의 에너지를 빼앗아 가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의 근원으로 오히려 생명과 에너지, 복을 홀로 보내주며 사는 존재들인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거머리처럼 살면 두 배의 거머리가 생겨서 우리의 피를 빨아먹게 될 것이다 했습니다. 잠언에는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거머리로 살게 되면 얼마 후에 두 딸처럼 두 배의 거머리가 나타나 우리의 피를 빨아먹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자녀는 유전적으로 부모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거머리라면 내 자녀 역시 내 행동을 그대로 배워 거머리가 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러면 거머리가 이제 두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예로부터 딸은 흔히 말하기를 허가받은 도덕이라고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딸이 달라고 하면 안 줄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베풀고 드리면 나누는 삶을 살지 않고 나 중심적으로만 산다면 반드시 그의 피를 빨아먹는 존재가 두 배로 늘어난다는 것을 알리는 경고인 것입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누구이겠습니까? 사고, 질병, 그리고 근심을 끼치는 자녀, 나를 비난하는 주변 사람들, 재난, 강도, 걱정, 근심 등이 거머리의 두 딸인 것입니다. 오직 나만 살기로 작정하면 그만큼 잘 살아야 하지만 결코 잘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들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이용하고 사기치고 피를 빨아먹으며 행복해야 하지만 결코 피를 빨아먹게 되면 행복해야 하지만 결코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24절 말씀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 했습니다. 성경은 과도히 아껴도 더욱 가난하게 될 뿐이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께 과감하게 드리고 나누어지며 넘치는 은혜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네 번째는 구세주요 주인이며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해서 헌신하고 베풀며 살아갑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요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이십니다. 내가 가진 모두 다 주님께서 나에게 잠시 빌려주신, 맡겨주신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잘 사용하라고, 그리고 생명 살리는 일에 사용하라고, 그리고 또 복음 전하는 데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사와 기쁨, 나눔이 없는 거머리 신자가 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거머리처럼 다른 사람의 피를 빨아먹으면서 악랄하고 인색하게 살았습니다. 나중에 그에게 태어난 두 딸은 더 지독한 거머리가 되어 부모의 등골을 모두 빼먹었다는 이야기가 솔로몬 왕 당시에 실제로 구전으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신뢰를 들면서 믿음의 자녀에게 영적인 교훈을 주셨습니다. 거머리는 제 손으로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도와주기만 바라며 사람들을 이용하려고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믿음으로 산다면 이런 거머리 같은 성도가 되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남을 도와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어린아이처럼 달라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늘의 복이 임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잠언이 주는 교훈이 되겠습니다. 이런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1880년대 미국 메릴랜드에서 각 가정마다 방문해 물건을 팔아 생계를 유지한 가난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매일 온종일 방문 판매를 다니기 때문에 저녁에는 거의 쓰러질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도 일을 하다가 허기가 너무 졌지만 수중에 10센트 동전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 돈으로는 무엇을 사 먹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집에 가면 먹을 것을 달라고 해야지 라고 생각하며 어느 집 현관문을 두드리자 한 소녀가 나왔습니다. 부끄러움 많은 그 청년은 차마 배고프다는 말은 못하고 물 한 잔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녀는 청년이 배가 고픈 것을 알고 큰 컵에 가득 우유를 담아 왔습니다. 젊은이는 그 우유를 단숨에 마시자 온몸에서 힘이 솟는 듯 했습니다. 청년이 우유값으로 얼마를 드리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자 소녀는 우리 어머니가 남에게 친절을 베푸면서 돈을 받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청년은 그 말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청년은 그동안 학비를 마련하기 힘들어 공부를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날의 우유 한 잔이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큰 감동과 자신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10년 후 어른이 된 그 소년은 큰 병에 걸렸습니다. 그 도시의 병원에서는 고칠 수 없는 중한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큰 도시에서 전문의를 모셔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문의로 모셔온 분이 바로 하워드 켈리라는 이름의 의사였습니다. 그 의사는 소년에게 바로 우유를 얻어 마셨던 바로 그 청년이었습니다. 켈리는 단번에 그 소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모든 정성과 의료교실을 동원해서 그녀를 치료를 했습니다. 그녀는 케일 박사의 정성 어린 치료 덕분에 극적으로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여인은 이제 퇴원을 위해 진료비 청구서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치료 비용이 엄청난 것을 걱정하며 청구서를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청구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유 한 잔으로 다 지불되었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바로 존스 홉킨스 병원을 설립한 하워드 켈리 박사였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깨달은 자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낌없이 주는 자가 되기 바랍니다. 꼭 재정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다면 넘치는 격려와 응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반드시 이렇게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의 근원으로 퍼주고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위로를 주고 세워주고 품어주고 치료해주고 또 승림을 주고 감동을 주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질문에 정직하게 각자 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복의 근원입니까? 아니면 거머리입니까? 이렇게 한번 자신을 답해 보시고 멋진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요, 우리는 정말 성장된 아버지요, 성숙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교회에 와서 복을 받아가기를 원하는 그 수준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나에게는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그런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